어디 갔어?
아, 여기 왜 이러고 있어? 여기 왜 이러고 있어? 들어와. 네, 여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어디 갔어?
자,
안 보여, 이런.
당신이나 정신줄 제대로 잡고 일해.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. 네, 감사합니다.
아니,
<laughs>
너 한 번만 더 그따위로 말해봐 그냥. 아주 운때를 확 그냥.
오, 잘한다.
자, 이렇게 여기서 또 재밌는
와. 오, 선샤인 존나 잘한다.
저 못했어요.
포인트가 있어요. 다들 전화 한번 받아보세요.
<laughs> 저 못했어요.
와, 와, 선샤인 연기 잘하는데요?
그렇죠. 다르잖아요. 자, 요즘 신세대들은 전화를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
아니, 이거는 이렇게 하면 혼나요, 원래 우리한테.
그래요?
이거는 1차원적인 거라서 옛날에 이렇게 혼났거든요.
<laughs> 이게 좀, 시대가 좀 지난 사람들이 이렇게 잡고 요즘 학생들은 이렇게 요즘 이렇게 전화 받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대요. 그것도 신기하죠?
유치는 이렇게 해요. 아, 유치는 이렇게 유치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받아요.
<laughs> 닦아서 받아? <laughs> 심지어 닦아서 받아?
자, 오늘도 네이처의 TMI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잘 봤죠, 여기?
나 처음 돼.
자, 보겠습니다. 감독님 준비해 주시고요.
자, 화이팅. 화이팅. 자, 레디.
가겠습니다.
액션!
당신의 정신을 제대로 잡. 발음이 잘 안 돼. 당신의 정신줄 제대로 잡고 일해. 당신의
제대로 잡고 이래. 자, 제대로 자, 괜찮아. 다시, 자, 다시 하자. 할 수 있어. 괜찮아. 가자.
괜찮아, 화 안 내도 돼.
가자. 너의 느낌을 화내는
분위기, 느낌을 잘 살려야 돼. 더 좋은 거는 죄송한데 당신의 정신을 잡고 제대로 일하는데 저 좀 쳐다보지 마세요.
선샤인 잘하는데요? 와, 선샤인 왜 이렇게 잘하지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저한테 하는 말인데 뭐. 당신의 정신을 제대로 일해, 보지 마세요. 자, 가겠습니다. 카메라 보고.
레디! 액션!
당신이나 정신줄 제대로 잡고 일해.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. 너 한 번만 더 그따위로 말해봐. 그냥 물때로. 죄송합니다.
귀여워.
진짜 무섭다.
진짜 이런 거
진짜 무섭다.
애교 부리는 거야? <laughs> 방금 애교 부리는 거였어?
어, 선샤인 잘하는데요?
절대
와.
저게 뭐 진짜 무섭다.
화나게 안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사이다를 지나서 다음 또 장면으로 넘어가 볼까요?
오, 선샤인 잘하는데. 다음 누구지?
다음 장면은요.
어리랑 아이제 누구야?
미남입니다.
미나?
앞으로 나와주시고요, 미남. <laughs>
어제도 잘생겼잖아요.
보겠습니다. 자, 미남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아, 미남이시는구나.
아, 저거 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, 저거 남자 하는 거예요?
몰랐어.
어, 내려간다, 이제?
아, 이거 이제 막 고백하는 거잖아, 막.
이거 뭐야?
<laughs> 옛날 미남이시네요, 있어.
아,
SBS 나왔던 거.
근데 하나 분명히 말해주고 노리고 한 거 아니라 정말 뽑은 거예요.
갓김치. 아, 저기 작가님 힘드셔서.
<laughs> 자, 자, 이거는 감독님이 정말 냉정하기 때문에 못하면 바로 컷이에요.
고민해.
고민해.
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지?
늘 이렇게 보고 있을 때
중요한 거 아시죠? 눈빛입니다. 눈빛이에요. 갑니다.
자,
준비됐습니까?
준비됐죠? 고민함 너 준비 조금만. 레디? 액션!
고민아, 나 쭉 너 쳐다보고 있었지?
예?
잠깐만요. 컷! 컷!
에이,
대사를 본인 마음대로 하네요.
대사 안 보여요.
자,
에.
고민함 너 그리고 쭉 나 쳐다보고 있었지.
<laughs>
그러고. 아, 그러고.
우리 팬들의